그러면은 어차피 이렇게 사인큐 된 거 껄룩씨나 한 명 데리고 딜러 한 명 데리고서는 내가 탱커를 하든지 너가 탱커를 하든지 하자.
근데 그 승 승원님 저랑 승률 괜찮지 않나요?
모르, 모르, 몰라요.
아 네.
<laughs> 기억 못해. <laughs> 저도 승우라면 승률이 조, 좋은 편이거든요.
네.
근데 여기에 기호가 끼잖아요.
저희 꽤 많이 했는
그러면 족박음. <laughs>
저번에 삼 인 큐도 괜찮았던 것 같아.
희한하게 기호랑 하면 파멸이 돼. 인정하는 부분 아니냐?
기호 형은 약간 좀 들겜, 빡겜 중반이야.
라인
딱 목소리가 있어.
우리 탱커 뭐하노?
위도 위도 조심.
위로가 있어. 솜브라였는데.
라인 밑에 방
오케이 오케이. 어! 아니 씨발.
어, 힐 줬는데?
<laughs> 아니 불사를 깔았는데 불사에서 제가 벗어났어요.
어, 힐 줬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우리 라인 갖다 박 어
아씨 쉬프트 먼저 쓸걸 씨. 안 죽는 건데.
와우.
어이?
돌아봤는데?
어 미친놈들이네 진짜. 어?
살 수가 없었어.
음.
아,
어, 개무서워, 씨.
이런 판은 하기 싫어. 라인 상대도 있고 우리 팀도 있으면 정신이 나간 판인데밖에.
총갈, 총갈, 총갈.
야, 뭐야.
잡아 잡아. 뭐해?
모네드요.
뭔 메르시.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 씨.
아, 왜 원콤이지? 아 어차피
아, 진짜.
야야야 적당히 해라.
아, 아, 족같네. 저 솜브라 이 개새끼.
원인데.
에헤이.
아, 왜 이렇게 할까? 애들이.
난 라인만 나오면은 말려 그냥 게임이. 내가
잡았는데? 이거 안, 힐 되나요? 라인?
어디가, 어디가?
막아야죠.
좀 지리는데?
솜브라 뒤에 있어요, 이거. 사운드.
어 하나도
미치는 새끼인데?
아마마마마마마 제발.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저 새끼 잡아. 저 새끼 잡아.
어, 저 씨벌. 저거 라인이 일부러 저렇게 한 거다, 근데. 어그로 끌려고. 한 명 화물 관리했어야 되는데.
에이씨.
됐어, 됐어.
그러니까 라인은
어쩔 수 없다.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뭔 게임이야?
용가요?
아, 이거 겐지 밀어도 됨? 음.
어, 어디 가셨지?
아, 아,
안 죽으시려나? 아이고. 우리 라인 또
네, 화물하러
아예 자유분방하다, 쟤, 진짜.
죽을 것 같은데?
오씨.
원이긴 한데?
솜브라도
이거 조심하세요. 조심, 조심. 손보라.
비림망치 쓰려고 각
솜브라, 솜브라 뒤.
원인데.
메르시 개피.
오우야.
아니 망치 안 썼을 텐데. 거기로 라인 올라와요?
여기 왼쪽에 오, 라인 있지 않아? 뒤에 라인.
한준이 조심, 한준이 조심.
라인 원.
뽕, 뽕, 뽕.
나이스.
정신 나가버리겠네.
겐지 one. 아, 죄송해요.
와, 망치대전이네, 완전, 씨.
하! 우리가 못 잡았구나.
와, 개빡고수 뭐야 이거.
어? 용검 쓰셨는데 박혔네? 어, 죄송, 죄송.
아, 겐지는 잘라놨어요.
이거 슬슬 들어갈 수 있나?
솜브라 필. 아, 이 층, 이 층, 씨. 몇 명이야, 이거. 와, 씨.
어, 메르시 개피. 나이스. 겐지는 피 모르겠.
겐지는 이쪽에 있어요.
튕기는 게 없. 킬 없.
아, 필피긴 해요. 필피긴 한데. 나이스.
화물, 화물.
내, 내 라인보다 우리 라인이 나은.
근데 라인 싸움은 존나 그냥 이겼는데요? <laughs>
저런 이제 필요하면서 무서워가지고.
음.
아니 진짜 딜을 너무 맛있게 하게 생겼다니까요. 살려는 살려는 드릴게. 저 그래도 구한 플레이어 네 명 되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부족한 딜을 제 목까지 넣어주시는 거잖아요.
<laughs>
난 딜이 안 돼.
이게 정신없어서 그래요. 그래 나, 나, 나라도 저런 라인은 케어 못하겠어. <laughs>
목줄 차고 싶어, 저기. 채우고 싶다.
불사장치로 사망 저지 두 명 있네. 불사를 제대로 깐 기억이 없는데. <laughs>
음, 라인 승률 칠십팔 퍼센트.
오, 이거 왼쪽으로 가는 갑시다. 조심해, 솜브라.
덩크토르예요? 앞에?
힐 밴. 어,
아, 라인 녹이겠다고 하는 조합인데 저거.
어, 이거 살았다고? 저건 못 살린다. 여기까지 밀었으면 됐지 뭐.
음, 그래. 힐, 안 보여.
아, 네, 헬방 막았.
라인 원.
어, 나이스. 야, 그거 그만 맞아, 씨. 왜 이렇게 많이 맞는 거야, 이런 거에.
더백파.
화물 밀게요. 화물 이거 두 명이 붙자.
라인 필. 저거 있거든.
나이스.
편안하다, 편안해.
탑상감이 좋네요.
라인 숨어있는 것 봐. 씨, 개손 돋네, 저거.
어.
어?
개불쌍해. 라인 와, 라인 와. 오케이.
<laughs> 아플 텐데.
응, 달성.
달성.
화면 밀어서 다, 어, 업적 달성.
<laughs> 개웃겨.
개편한데? <laughs> 저 라인 은근 잘하네.
라인이 못해, 상대방 라인이.
그러니까. 못하는 것도 있는데,
나는 이 맵에서 라인 맞대결을 볼 줄은 진짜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어. 아, 아깝네요.
난 위도가 없다는 게 놀라워.
어, 그렇지, 그렇지.